왜?
봐봐.
아, 갑자기 추워졌어.
새까맣게 타잖아. 불 없는 쪽으로 좀 더
이게 왜 이래?
이런 곳에.
이게 왜 떨어졌노 또? 음,
아우.
저 천진난만한 얼굴을 보라.
오, 근데 잘 익었는데요. 영자의 얼굴?
아유 예.
저 멍 때리는 천진난만한 얼굴을 보라.
멍신?
이거 익었겠죠?
어떻게 하고
자매님.
익었을 거라고 사려됩니다.
아니 근데 여기다 하면 왜 안 돼요?
응?
응?
불이 약하니까.
해도 돼.
그 다음에 쇠가 이미
아니야 약하게 오래 굽는 게 더 맛있어.
그럼.
맞아, 마시멜로도.
거기 더러워. 이 쇠가 있어서 좋아.
안 먹어야 된다. 흙도 먹는다.
이 정도면 다 익은 것 같은데요. 고바 하나 드세요.
백인출신.
응?
온갖 양념을 다 해갖고 드려라 하나.
케찹. 지연이 오빠.
아 주스 맛있다.
한마디 해라.
안녕. Hi.
Hi, Mrs. John 해야지.
자매님, 이거 어떻게 돼요?
Hi, Mrs. John 해라. 빨리.
미세스 전이 누군데요?
어, 너마.
갑자기 빨갛잖아. 미세스 아닌데.
아, Mrs.
차가운 물로 좀 적셔놔.
안.
이렇게 닦아내라.
미세스 아니 누군데?
왜 안 나?
가서 열기를 빼고 나면 좀 낫거든. 그 다음에
아니, 하는데 갑자기 띵 하는데 갑자기 뭐지 하는 어, 진짜 따가.
이게 전, 전 세계적으로 방영될 차,
어 나는
진짜 따가운 거예요.
판이다.
난 손에 쏟은 줄 알아.
손 때문에 아무도 없어,
응?
나 라면 이렇게 부을 뻔했어.
아무도 때문에.
조회수 10만 건.
오, 빨리 드시라니까, 이거.
엽기적인 그녀의 라면 먹는 모습.
저 정도 엽기면 뭐.
고부, 스모키 드세요.
아싸. 애플 주스.
응.
아우.
애플 주스 되게 맛있다, 그지?
엄마가 구워봐야지.